만든 느티나무 그릇이옵니다, 전하. 부디 정성을 받아주시옵소서, 전하.
그래, 고맙소. 이 아름다운 뜻을 진상하다니 고맙소. 여봐라!
예, 전하.
서진공의 대표에게 북촌공방 장인으로 인정하도록 하여라.
예, 전하. 서진공의 대표를 북촌 공방 장인으로 모시겠나이다, 전하.
자, 서진공방 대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서진공방을 받아가시오. 자, 다음은 삼해 주가에서 전하께 소주 진상이요.
음, 뭔가 심상치가 않구나.
전하, 삼해주가이옵니다. 쌀과 누룩, 물을 함께 빚어 만든 잘 숙성된 민속주로 삼해기주 소주를 할 수 있사옵니다.
공결자라 불리우는 삼해 주가의 결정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사십오 도의 삼해 소주를 이 차 또는 삼 차 증류하여 극소량만 얻어낼 수 있는 아주 귀한 한 방울 한 방울은 무려 칠십 도라는 넘는, 칠십 도가 훨씬 넘는 도수에도 불구하고
이 목 넘김이 부드럽고
맛과 향이 풍부하고
이 뜨거운 열기가 온몸으로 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 삼해 소주이옵니다.
삼해 소주입니다.
어허, 그래. 삼해 소주라. 그래, 한번.
예, 전하, 한 잔 음미해 보시옵소서.
응.
어떠하신지요?
전하 괜찮사옵니까? 칠십 도입니다.
목 넘김이 좋구나. 음, 여기 어,
아하하하. 전하, 저 목 넘김이 얼마나 좋은지 저희 아까 이 고을 원님께도 한 잔 올려보면 어떻겠사옵니까?
아, 그래 그래. 아, 이게 뭔가 아, 정신이 번쩍 드는구나.
예, 자,
아, 음, 이게 음,
저 우리 원님께서 훌륭한 평가를 한번 해주시고.
아, 음.
어떻습니까?
아이고, 이거 빼갈보다 더 세.
자, 혹시 더,
전, 전하께서 거짓말하신 것입니다, 이거.
자, 전하 마지막으로 한 잔 더 올리고 올라가겠사옵니다.
아이고, 그래.
예. 어떻습니까?
아, 말씀을 잇지를 못하시겠어요?
아, 좋습니다.
아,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어려운 시음을 해주신 우리 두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봐라, 삼해주가에 아 이거 뭐라고 해야지?
예, 전하. 지금 약주가 좀 올라오신 듯하옵니다.
북촌공방 장인으로 인정하도록 하여라.
예, 전하. 삼해주가 대표를 북촌 공방 장인으로 모시겠나이다,
그래 그래.
자, 여러분, 우리 삼해소주 대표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전하.
<laughs> 자, 하단하시오.